자, 그림에서 수구, 적구, 거리는 3분의 2 정도까지만 <clears throat> 하단 당점의 기능을 유지하라는 의미는 말 밀리지 않으려는 의도로는 이해하겠습니다. 그런데 스피드를 4쿠션까지 작동하도록 스피드를 주라는데 스피드 주면서 하단 당점이 짧게 유지될 수 있는지요? 이렇게 설명드렸어요. 요 4쿠션까지, 1, 2, 3, 4쿠션까지. 요 질문 보신 분들 계십니까? 자, 요거 좀 놓고 어떤 질문이냐면, 자, 요 공인데, 요거 얼마 전에도 기석씨도 한번 물어본 공이죠. 우리 유튜브 구독자 기석씨도 한번 물어본 공이에요. <clears throat> 자, 요 공의 포인트는 자, 1적구 좀 더 머네, 수구가. 자, 이렇게 하단 당점을 주고 치라고 제가 이분 질문은 하단 당점을 주고 치는데 스피드를 주면서 하단 당점을 유지할 수 있냐, 이 얘기를 질문을 해주셨어요. 자, 원리는 뭐냐면, 원리는 되게 간단합니다. 요 공은 끄는 공이 아니에요. 자, 하단 당점 많이 주고 이렇게 끄는 공이 아닙니다. 요 공은 이렇게 끄는 공이 아니고, 제가 말하는 하단 당점을 유지하라는 거는, 자, 하단 당점을 이 1적구까지 맞추고 이렇게 밀리지 않게 분리를 시키는 겁니다. 분리. 그리고 자, 2쿠션으로 향할 때도 이렇게 입사 반사로만 이렇게 가는 겁니다. 3쿠션에서도 회전력으로 가는 게 아니고 입사 반사각으로만 가가지고 이렇게 짧아지는 겁니다. 이렇게. 공에 밀림이 나와버리면, 예를 들어 1쿠션이나, 자, 하단 당점을 여기까지 제대로 전달을 못하면 1쿠션 맞고 밀림이 이렇게 나오든가, 아니면은 2쿠션 맞고 밀림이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길어지는 겁니다. 무조건 길어지는 겁니다. 얍삽이다. 두께는 3분의 2 정도인가요? 반 정도 나오면 3분의 2 정도 될 것 같아요. 3분의 2 정도. 너무 얇은 두께는 힘들고, 너무 얇은 두께는 힘들고, 중요한 거는, 자, 하단 당점을 주고 제가 끌려는 공이 아니고 <clears throat> 딱 끊어치는 공이 아니고, 요거는 끊어치는 공은 아닙니다. 요거는 끊어치는 공은 아니에요. 충분한 배팅으로 치는 공이에요, 요거는. 그래서 중요한 거는 각각각입니다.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키스는 없어요. 키스는 없습니다.
어떤 키스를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자, 요거는 중요한 거는, 자, 요 라인 그대로예요. 요 라인 그대로. 회전도 역회전을 주거나 재회전을 주거나 하지 말고 무회전입니다. 무회전. 무회전. 자, 끊어치면은 되게 불리한 공이에요. 이런 공은. 끊어치면은 이 본인이 원하는 당점의 효과가 제대로 전달이 안 될 수 있어요. 샷을 끊어치면은. 충분한 배팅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하단 당점을, 극하단 당점이 아니고, 이렇게 극하단 당점이 아니고, 극하단 당점을 줘버리면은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은, 극하단 당점으로 굉장히 강한 배팅으로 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하단 당점이 너무 많이 살아 있어가지고, 자, 원쿠션까지 분리를 시켰어요. 근데 하단 당점이 있어가지고 요렇게 오는 경우도 생깁니다. 요렇게 오는 경우. 자, 확률의 문제는 아니고 요 질문이 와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린 겁니다. 다른 길도 지금 길이 저런 배치에서 제일 확률이 높은 건가요? 자, 요 공은 분리만 잘 시켜놓으면은 확률이 굉장히 좋은 공이죠. 이적구의 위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적구의 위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확률이 되게 좋은 공입니다. 자, 각, 이렇게도 아니지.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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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입니다. 요거는 무회전을 주고 쳤을 때가 훨씬 더 짧게 나와요. 역회전을 주고 치는 것보다. 역회전을 주면은 불안해요. 역회전을 잘못 응용을 하면은 되게 불안한 공이에요. 슬립이 있는 테이블에서도 이런 공은 충분히 나와요. 오히려 더 짧게, 슬립기가 있는 테이블에서 더 짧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좀 강한 배팅에 여기까지 충분히 이 1적구 맞을 때까지, 그리고 분리를 밀리지 않게끔 분리를 잘 시켜야 된다. 그리고 끊어치면은 <clears throat> 또 수구의 속도가 죽을 수도 있어요. 수구의 속도가 죽어가지고 투쿠션 쪽에 진행이 될 때 공이 밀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충분한 배팅으로, 정확한 하단 당점에 충분한 배팅으로. 예를 들어서 본인이 공을 쳤는데, 하단 당점으로 공을 쳤는데, 자, 원쿠션 맞고 이렇게 밀렸어요. 투쿠션을 향할 때 이렇게 밀렸어요. 요거는 정확히 전달을 못한 거예요. 그 당점을 정확히 못한 거예요. 하단 당점. 이런 공은 조금 하단 당점을 더 낮추시고 배팅을 더 쓰세요. 배팅을 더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밀렸다는 거는, 이렇게 공 수구가 밀렸다는 거는 하단력도 전달도 못했을 뿐더러 수구의 속도도 되게 느리다는 거예요.
그리고 키스는 왜 없냐면, 어떤 키스를 말하는, 얄밉다님이 어떤 키스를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키스는 아예 없는데, 자, 일적구와 수구의 키스를 얘기한다면, 자, 공이 이렇게 진행이 될 때, <clears throat> 일적구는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빠져요. 먼저 이렇게 빠져요. 되게 두꺼운 두께이기 때문에. 두꺼운 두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키스는 거의 없어요. 키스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